완전 멘붕에 빠졌던 게 카레 병원 갔다가 집에 온 날 지갑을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갑을 찾아보려고 며칠 동안 못 찾았어요, 지갑을. 병원비 낸다고 현금을 찾으면서 그 다음날 당근 거래를 하려고 현금을 더 찾았거든요. 당근 거래를 할. 여름이가 치아가 없으니까 유리너리 사료를 좋아하긴 하는데 치아가 없으니까 조금씩 목에 걸려하는 모습이 보여서 처음에 구조했을 때 먹였던 마더앤 베이비 사료를 사주려고 이제 보다가 당근에 올려져 있길래 그걸 이제 거래하려고 이제 현금을 더 찾았단 말이에요. 찾아서 좀 두둑하게 넣어놨거든요. 근데 병원 갔다가 집에 올 때 병원비를 내고 지갑을 가방에 넣었는데 택시는 예보로 불렀고 자동으로 카드 결제가 됐단 말이에요. 아무튼 지갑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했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했는데 지갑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진짜 완전 멘붕이 와가지고 왜 하필 진짜 힘들 때 안 좋은 일이 올까? 그런 거랑 그리고 <laughs> 예뻐야. 우리 테리 안 아프면 돼. 응, 테리 안 아프면 된다, 그치? 지갑 포기하고 나니까 그냥 그래, 더 큰 일 안 생긴 게 어디야 이렇게 그냥 생각을 완전 큰 고양이라서 제 몸만큼 커요, 테리. 요즘에 <clears throat> 청소 많이 하는데 여름이랑 카레 오고 나서는 배도 지금 너무 많이 왔을 것 같아요.
요즘 고양이들은 이거 먹어요. 가장 맛있는 시계 30일. 지금 양이들이 이거 먹이고 있어요. 내가 장난치는 것 같은데?